팀 프리데, 생물학자이자 자타공인 독 연구자이다. 그는 지난 십팔 년간 스스로 맹독을 주사하며 인류를 위한 실험을 해왔다. 심지어 이백 번 넘게 실제로 뱀에게 물리기까지 했다. 코브라에게 물린 후 혼수 상태에 빠졌던 적도 있지만 그는 결코 멈추지 않았다. 매년 전 세계에서 만 사천 명이 뱀에 물려 수만 명이 신체 일부분이 절단되던가 목숨을 잃었다. 팀 프리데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목숨을 건 실험을 계속해왔다. 그 결과 그의 혈액에서는 거의 모든 종류의 뱀독을 무력화하는 항체가 발견됐다. 연구진은 이를 기반으로 해독제를 만들었고 실험 결과 십구 종의 맹독 중 십삼 종의 완전한 방어, 육 종의 부분 효과를 입증했다. 기존 해독제는 뱀의 종류별로 따로 사용해야 했지만 팀 프리데의 피로 만든 이 해독 칵테일은 대부분의 치명적인 독을 한 번에 막는다. 지금도 연구팀은 그의 피를 분석 중이며 앞으로 단 한 번의 주사로 모든 뱀독을 무력화하는 해독제가 개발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단순한 실험가가 아니다. 그는 과학으로 인류를 구하려는 진짜 슈퍼히어로다. 그리고 그의 다음 행보는 과연 어디로 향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